여기는 충남 괴산에 있는 괴강 국민여가 캠핑장입니다. 10월 20일부터 22일까지 이곳에서 모힐라 정기모임이 열렸는데요. 저는 모힐라 행사는 처음이라서 기대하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참가하였습니다. 행사 고지 후 하루 만에 90팀 예약이 다 차버릴 정도로 열정 있는 분들이라 캠핑장은 토요일 오전부터 이미 많이 차 있었네요. 기온이 갑자기 뚝 떨어지긴 했지만 가을을 느끼기에는 더없이 좋은 날이었습니다. 캠핑장도 아주 깨끗했고 개수대와 화장실 세면대에서는 온수가 펑펑 나와서 감탄했습니다. 캠핑장 입구부터 모힐라의 현수막이 걸려 있어서 환대받는 것처럼 기분이 좋네요. 입구에는 청수를 받고 오수를 처리할 수 있는 곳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청소 직원이시냐고 물어보길래 못 봤다고 그랬더니
우리 자리는 16번 사이트였는데 개수대가 바로 뒤에 있어서 아주 편했습니다. 웰컴 선물도 이것저것 받았는데 텀블러는 막내 녀석이 벌써 가져갔네요. 특히 저 밀키트는 너무 맛있어서 추가 주문하려고 합니다. 덕분에 푸짐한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오전에 갑자기 예보에도 없던 비가 내려서 걱정했는데 다행히 2시간 후에 그치고 오히려 하늘이 더 맑고 깨끗해졌습니다. 공연장에서 어린이를 위한 캠핑 문화 놀이 체험이 진행된다고 해서 가봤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희가 나름 많이 준비했는데요. 아무쪼록 즐거운 시간 되시고 모터홈 힐링 라이프 화이팅!
풍선 아트가 인기 짱이네요. 점심시간 끝날 때까지는 자유시간이 남아서 캠핑장 주변 산책을 나갔습니다.
캠핑장에서 5분 정도 걸어가니 농업역사박물관이 있네요. 지붕에 한옥기와를 얹은 깔끔하고 고풍스러운 건물입니다. 근처에는 괴산 애한정과 괴산 불빛공원이 가까이 있습니다.
Who I am, who I love, where I've been and where I came from.
농업에 관한 기록과 도구들이 전시되어 있는 작은 박물관으로 아이들과 가볍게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Memories of six kids running round those halls. Then out in the California sunshine, we wore no shoes through alley.
바로 옆에 있는 농경문화 전시장입니다.
아우, 너무 이쁘다, 날씨가.
이날은 날씨가 다 했습니다. 흙담장 안에 단아하게 지어진 이 정자는 괴산 애한정인데요. 조선 중기의 유학자인 박지겸이 광해군 때 정치가 문란해지자 이곳으로 낙향하여 정자를 지었다고 합니다.
From 5 years old up to 18.
박지겸의 호가 애한정이라고 하네요.
And all my friends, they're begging me, making bids on mom's fresh cookies.
컷.
맞은편에 전망대가 있어서 올라가 봤습니다.
15.
그렇게 높은 전망대는 아니지만 괴강과 주변을 구경하기에는 아주 좋네요.
It broke dad's heart, but he still loved me. And he was
이곳은 오천 자전거길로 괴강을 따라가는 국도종주 자전거길입니다. 기대도 안 했는데 캠핑장 주변에 구경거리와 산책길이 많아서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르고 돌아다녔습니다. 캠핑장으로 돌아오자마자 출출해서 삼겹살에 막걸리 한 잔부터 했습니다. 공연장에서는 마술쇼가 한창이네요. 아이들은 마냥 재미있고 신기해합니다. 이제 단체 사진 찍을 준비를 합니다.
와, 정말 많이 모이셨네요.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다음은 회원들 간의 친목을 다지는 레크레이션 시간이네요.
5, 4, 3, 2, 1, 성공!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1, 2, 3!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열, 11, 11개, 11개. 오! 그만 승리!
이번엔 다 같이 즐기는 댄스 타임입니다. 모힐라 회원들은 정말 흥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의 MVP는 날다람쥐네요. 이번엔 기다리던 경품 추첨 순서입니다. 추첨이라고 해서 당첨된 사람만 주는 줄 알았는데 참가한 회원 모두에게 선물을 하나씩 주시네요.
아, 예, 친구 선물 받아가시고요. 네. 네, 다음 은행 저, 네.
그리들 갑니다. 그리들.
있습니다.
박수 좀 쳐주세요.
네.
박수.
3만원 상품권. 네. 자,
닉네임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미랄.
미랄.
갑자기 미라를 부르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기대도 안 했는데 3만원 상품권을 받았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가문의 영광입니다.
<laughs> 예, 축하드립니다. 네. 회장님께서 1등 상품 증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모힐라 가족들을 위해서 수고하신 우리 회장님과 우리 운영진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차렷 경례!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
이렇게 모힐라 정기 모임의 공식 행사는 끝이 났습니다. 캠핑장에 밤이 찾아왔습니다. 야경이 예쁘다는 괴강 불빛공원으로 갑니다. 입구부터 너무 예쁘게 꾸며놨네요. 늦었지만 아직 버스킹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마지막 곡이었네요. 낮에 지나갈 때는 그저 그런 작은 소공원이었는데 밤이 되고 불을 밝히니 완전 딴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다양한 조형물에 형형색색 불빛이 입혀지니 롯데월드 야경이 부럽지가 않네요. 곳곳에 사진 찍기 좋게 꾸며놓아서 의외로 이 밤에도 방문객이 많았습니다. 낮에 들렀던 농업역사박물관을 배경으로 한 미디어 파사드 영상은 감탄이 나올 만큼 황홀했습니다. 다양한 테마와 화려한 색감에 넋을 놓고 감상했네요. 아무도 없는 여기는 산막이 옛길 주차장입니다. 10분 거리에 있는 산막이 옛길을 안 들러볼 수는 없죠. 이른 아침에 왔더니 이렇게 운무로 둘러싸인 멋진 풍경을 보게 되네요. 산막이 옛길 입구에는 특산물 가게가 여러 개 있는데 아직은 이른 시간인가 봅니다. 문을 연 가게에서 향긋한 버섯을 맛보라고 주시네요. 맛보기로 조금만 걸을 생각이라서 병풍루까지만 가기로 합니다.
춥다. 아.
아침 기온이 1도라더니 역시 춥네요.
저를 100번 찾아오시면 당신도 소중한 사랑을 이룰 수 있답니다.
두 그루의 나무가 하나가 되어 자란다는 연리지입니다. 산막이 옛길은 산골 마을인 산막이 마을까지 가는 십리의 옛길을 자연 친화적으로 복원한 산책로입니다. 가는 길 중간중간 테마와 이야기가 있는 나무와 바위, 자연이 어우러진 길이네요.
전국시에 나오는 요괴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속도를 낼 수가 없는 길이구나.
이게 진짜 한국의 토종 출렁다리네요.
와, 이쪽 길은 진짜 무섭다. 와. 와, 힘들게 건너오니 이런 절경이 펼쳐집니다. 산에도 강에도 온통 운무가 가득 차서 천상계인 것처럼 몽환적인 분위기입니다. 고개를 돌리니 현실 세계가 맞네요. 곳곳에 정감 있는 조형물이 많습니다. 산막이 길은 중간중간에 나루터가 있어서 배를 타고 코스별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좋아서 아쉬웠던 아침 산책을 마치며 이번 영상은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